네, 여기 마로니에공원, 우리 고대 법무대학원 낙산공원 사, 산행하고 이제 이 차로 어, 삼겹살 어, 먹으러 가는 길에, 야, 여기 공원 멋지네요. 저기 옛날에 그 지금 서울대가 관악산 그 기설로 옮기기 전에, 그 신림동 옮기기 전에 여기, 여기 있었는데 저 서울대 의과대학도 지났습니다. 야, 야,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발 디딜 틈도 없이. 제가 말하는 것보다 이렇게 경치 보시는 게 좋으시죠? 오, 이쪽에서 오시네. 제 대통령 대나무통구이 전문점. 대통령, 대통령.
아, 괜찮습니다. 다들 걷고.
예.